안녕하세요. 리미TV의 리미입니다.
전 리미 파파예요.
오늘은요, CU 편의점에 갔다가
네.
허쉬 쿠앤크 레이어드 케이크라는 걸 한번 사봤습니다.
허쉬 쿠앤크 레이어드 케이크. 자, 바로 가시죠.
일단 열어볼게요. 예! 자, 오! 잡고, 얘를 이렇게 꺼내줍니다.
오,
오! 여기 센스있게 포크가 있네요.
포크 ですか.
자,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셔보시죠.
뚜껑을 이렇게 까서,
옆에 비닐은 제거 안 하고 그냥 먹나요?
자, 옆에 비닐도 제거를 하는데, 비닐이 생각보다 단단하네요. 자, 제거를까지 하고, 이렇게 제거까지 하고, 비닐은 잠시 옆에 냅둡니다. 여기에. 자, 그럼 이제 케이크를,
자, 한번 떠보시죠.
아, 손에 묻었네요. 가운데부터.
쿠앤크, 꾸앤꾸. 꾸민 듯이 꾸민 케이크란 뜻인가요? <laughs> 오, 너무 상아재였습니다. 쌍아재야, 쌍아재.
자, 이번엔 여기.
어우,
아우.
아니 저기 어떻게 저 찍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아무것도 없나요? 어떻게 되는 거죠? 아니 <laughs> 시꺼먼 거 짜장면 같은 거 말고 허연 거, 허연 걸로 니마 좀 허연 거 좀만요.
<laughs> 아, 이거 제가 먹으려고 한 건데요.
아, 그런 거였어요. 아, 오, 그렇지.
네.
오, 오, 이게 아주 네 개가 이렇게.
자, 찍는 사람이 먹을 거.
자, 아, 괜찮네. 아, 부드럽네. 이게 뻑뻑살만 있었어도 맛이 없었고, 이게 크림만 있어서 맛이 없었을 거야. 하나는 느끼하고 하나는 뻑뻑하고. 근데 두 개가 합쳐지면 비로소 입안에서 그냥 사르르 녹는 이런 느낌.
자, 케이크의 주인공
초콜릿 허쉬
초콜릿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야.
아, 뺏겼습니다.
초콜릿은 허쉬 초콜릿이야. 훌륭해.
자, 그 체중 그 증가 방지를 위해서 아빠가 대신 먹었어요. 아빠 절대로 초콜릿 먹고 싶어서 먹은 거 아니었죠? 그렇습니다.
이 말의 뜻은 그냥 먹고 싶었답니다.
아, 초콜릿 이거 한 조각 더 있었으면 딱 좋겠다. 아유.
그럼 한 개 더 뺏어 먹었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떻게 전체적으로 맛이 어떤가요?
여기는요, 많이 부드럽고 달아요.
네. 그건 누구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가지고요.
맛있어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허쉬 초콜릿, 허쉬 쿠앤크 레이어드 케이크. 어디서 구입했다고요, 이걸?
씨유야.
CU 편의점에서 파는 허쉬 초콜릿 쿠앤크 레이어드 케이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